로프 화살 사용법. 이것이 바로 로프 화살입니다. 이 화살은 착륙한 곳에 밧줄을 펼치고 내부에 최대 서른두 개의 밧줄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밧줄로 감싸서 시전하면 내용물이 재충전됩니다. 화살을 발사하면 충격 지점에서 아래로 밧줄이 남겨지며 보유한 밧줄만큼 사용됩니다. 화살을 회수하려면 그냥 올라가서 여기서 집으면 됩니다. 여기서는 열세 개의 밧줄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열네 개가 사용되었습니다. 사용된 모든 밧줄이 여기 있습니다. 회수하고 싶다면 그냥 부수면 됩니다. 알겠죠? 이전 영상에서는 밧줄이 복제되는 줄 알고 의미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건 잘못된 정보였습니다. 사용 가능한 모든 밧줄은 실제로 소모됩니다. 크리에이티브 모드에서 플레이할 때 복제된다고 착각했던 것입니다. 모든 기능이 제대로 작동합니다. 알겠죠? 거리가 저장된 밧줄보다 짧으면 남은 밧줄은 화살 안에 보존되니 회수하는 게 좋습니다. 이 도구로 동굴에서 빠르게 탈출할 수 있으며 천장이나 높은 곳을 향해 쏘고 펼쳐진 밧줄을 타고 오르내릴 수 있습니다. 파머스 딜라이트의 밧줄과도 호환됩니다. 여기 제작법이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죠?